안녕하세요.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 오늘은 슈퍼밴드 이 화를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ay you look at me waiting to attack. I don't have the words behavior. I want just like that.
아, 이분은 너무 잘하는데? 뭐 다른 말이 필요 없겠는데요? 열일곱 살, 와, 이렇게 그 주기적으로 어린 친구들 중에서 기타를 엄청나게 잘 치는 친구들이 계속 꾸준히 나오네요. 굉장히 주법도 그렇고 현을 정확히 짚는 방법도 그렇고 또 뭐 엄청나게 딱 느낌이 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뭐 굉장히 마니아적이지도 않고 듣기 좋게 잘 만든 노래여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이런 악기를 하는 사람이 다른 나라보다 적고 밴드 하는 사람들이 적어도 기타를 잘 치는 사람들은 꾸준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기타를 잘 친다기보다 뭐 본인이 엄청나게 주법의 개성이 있거나 본인이 곡이 굉장히 뛰어나야 되는데,
하고 사랑하는 열두 살 이다온입니다.
와, 뭐 이건 말할 게 없네요. 이 친구, 와, 이런 속주를 이 나이에 한다. 걷다가 지금 거의 틀리지도 않고, 심지어 이 친구는 현을, 그러니까 운지를 하는 것을 보지도 않고 치네요. 이거 지금 프로 기타리스트도 이렇게까지 여유 있게 이 정도 속주 칠 수 있나? 그리고 이 기타가 같은 기타를 써도 다 똑같은 소리가 아니라 거기에 이펙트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그러니까 소리도 달라지고 또 이 그 현을 어떻게 눌렀다 떼느냐에 따라서도 그런 자신만의 좀 약간 다른 소리들이 나오는데, 이 친구는 좀 소리도 나름 잘 만들어내고 있고, 와, 이거는 뭐.
It's been so lonely without you here.
네, 이번에는 기탁님이라고 하시는데요. 아마 이분은 일반 분들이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언뜻 듣기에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기본기가 훨씬 좋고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레벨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기가 엄청 좋은데, 보통 이렇게 악기를 먼저 시작하거나 어쨌든 악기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싱어송라이터들이 발성은 좀 안 좋은 친구들이 많아요. 발성보단 창법이 개발이 돼서 어쨌든 곡의 표현을 잘해서 전체적으로는 좋은 보컬을 하는 친구들이 있지만, 발성 부분의 기본기가 좀 떨어져서 뭐 모든 노래에 아주 그 정확한 표현력을 전달 못하거나 약간 노래가 부족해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 이 친구는 생각보다 기본기가 진짜 좋거든요. 지금 아마 여기에 출전한 이제까지 노래했던 친구들 중에서는 기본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Don't you try this love to the best of the sugar. One last breath to the tears of water.
와, 이게 사실 락 음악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세대를 거치면서 많이 변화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대하는 락 음악은 어쨌든 아주 그 악기든 보컬이든 굉장히 높은 수준의 그 압도적인 실력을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까지 나온 보컬들이 굉장히 노래를 잘하고 여러 락 음악의 장르가 있으니까 그 장르에 맞게 좋은 보컬들을 했지만, 사실 요런 느낌의 보컬을 우리가 이런 밴드 음악에선 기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어요. 이제까지 나온 보컬들 중에 압도적으로 좋았고, 이분도 좀 신기한 것은 그래도 우리가 락 음악을 하거나 이렇게 높은 음과 성량이 있는 락 보컬을 낼 때는 체스트 보이스를 어느 정도 사용하거든요. 이분도 지금 거친 톤은 다 성대 컨트롤로 만들어내고 체스트 보이스는 되게 조금만 사용한 채 딱 요 공간만 엄청나게 극도로 잘 사용해서 요 공간을 확 확장했다 좁다 위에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지금 요런 톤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음... 와, 요번에 요 무대는 그냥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던 무대네요. 그 이 슈퍼밴드와 상관없이 아마 슈퍼밴드에는 뭐 어울리진 않을 것 같은데, 아마 홍보하러 나오셨다고 해도 요런 무대를 뭐 보는 재미도 있는 거니까요. 방송에는 굉장히 여러 부분이 재밌었는데 요 무대의 스타일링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분들 지금 아까 드론샷 딱 찍었을 때 밑에 이렇게 양탄자 같은 걸 둘이 엇대서 깔고 그 위에 딱 붉은 조명만 때렸는데 그 무대에 딱 느낌이 너무 좋았었어요. 드론샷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게 가야금과 첼로 딱 한 악기, 딱 두 개의 악기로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가야금이나 첼로 둘 다 굉장히 익숙한 악기인데도 이 두 악기로만 딱 한 곡을 들으니까 와, 첼로는 어쩜 이렇게 서양 같은 느낌을 내고 가야금은 어쩜 이렇게 동양 같은 느낌을 내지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뭐 제가 그렇게 입력이 돼 있는 것처럼 첼로의 선율에 집중해서 들을 때는 와, 되게 서양의 느낌이 나고, 가야금의 비트를 들으면 동양의 느낌이 나고, 그래서 우리가 막 여러 퓨전 음악이 있고 어, 동서양의 퓨전 음악이 많은데 의외로 이렇게 심플하게 악기 딱 두 개를 놓고 들은 이 곡이 가장 동양과 서양의 그 느낌을 한꺼번에 잘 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 곡 자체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이번에는 드러머 유빈님이었는데요. 이렇게 속주를 치면서도 정확한 스냅과 몸의 힘을 이용해서 소리를 굉장히 정확히 내고 있고, 이렇게 빠른 속주를 하면서 소리가 엇나가는 부분이 거의 없었어요. 굉장히 잘하셨다고 예, 생각이 들었어요.
Six to nine is mine. Yeah. Working time no light. 우린 때론 강한 원동력이.
네, 이번에는 이제 유명한 가수들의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는 다비님이 나오셔서 본인의 자작곡을 선보여 주셨는데요. 생각보다 노래를 워낙 잘하셨고, 어, 이런 예를 들어 마룬 파이브 같은 음악을 한다고 하면 전체적으로 여기에 딱 이제 그 밴드 사운드들 악기만 입히면 되기 때문에, 어, 가져오신 노래가 그 알앤비 힙합 같은 느낌이어도 그렇게 충분히 그 밴드 음악과 어울릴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주신 것 같. 네, 이번에는 디제이 프로듀서 발로님이 나오셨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악기를 하셨는데, 어, 지금 굉장히 모든 악기를 다 잘 해주셨는데 저는 좀 너무 기계적으로 치셔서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엄청 강대강으로만 계속 강력하게만 가는 것 같아서, 그리고 그 치시는 방법들도 다 그 너무 기계적으로 잘 치셔서 오히려 너무 그냥 라이브 같은 느낌보다는 어떤 옛날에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냥 클래식 곡을 그냥 들은 느낌?
Oh no, I can't go on.
네, 이번에는 트럼펫을 부시면서 노래를 하시는 임윤성 님이었는데요. 이렇게 트럼펫을 부실 수도 있는 보컬이 밴드에 있으면 굉장히 좋죠. 트럼펫은 가끔 가끔만 쓰면 되니까. 그리고 트럼펫이 밴드 음악에 좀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음, 임윤성 님은 지금 보컬이 굉장히 양쪽, 그러니까 되게 얇은 소리도 내시면서 거친 소리도 내고 있는데, 사실 락 보컬이 막 거칠어야 된다는 약간 편견이 있기도 한데, 사실 그렇게 거친 보컬이 들어가는 락 장르가 오히려 적거든요. 어, 더 많은 게 이제 클린 보컬들. 다만 클린 보컬이어도 이제 락 보컬은 성량이 좀 커야 되죠. 그래서 꼭 이렇게 거칠어야 되는 것은 아닌데, 이분은 지금 거친 톤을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다만 이 톤을 정말 오랫동안 그 성대 다치지 않고 사용하려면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될 거예요. 아씨, 저걸 어떻게 쳐? 와, 이번에는 클래식 기타로 굉장히 뭐 유명하신 분 같아요. 활동 경력이 굉장히 많은 장하은님이 나오셨는데, 이 유명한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를 편곡해서 치셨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무대였고, 특히 저 중간에 솔로 부분에서는 와, 어떻게 저렇게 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굉장히 놀라면서 무대를 봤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곡이고 어렵게 편곡이 돼 있는데 그걸 치셔서 어떻게 보면 듣는 분들이 이걸 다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 어려운 기타 편곡이 되지 않았나, 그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연주를 잘 하셨고, 뭐 중간중간 이 강약 조절을 하는 것도 좋았지만 혼자서 잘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밴드를 하고 싶을 땐 그 잠깐씩 이렇게 프로젝트성으로 겸업을 하시고, 어쨌든 굉장히 훌륭한 무대여서 오늘 슈퍼밴드 시즌 투의 이 화를 봐서 이제 아마 다음 화까지 해서 일 차 오디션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오디션까지는 제가 리뷰를 해보고, 그 다음 무대부터는 볼만한 무대가 있을 때마다 리뷰를 할 생각이고요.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다양히 잘하는 분들이 많이 나왔는데 보컬 쪽에 아, 약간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밴드 보컬, 락 보컬이라고 하면 우리가 기대치가 있고 창법들이 있는데, 오늘 중간에 나오셨던 그 여성 보컬 외에는, 어, 굉장히 이제 마음에 확 드는, 와, 엄청 잘한다 이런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음 화에 나오길 좀 기대하면서, 예, 또 다음 방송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